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떤 게 궁금하세요?
선생님, 영상타로 좀 보려고요.
네. 네, 가능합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같이 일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궁합 같은 것도 볼 수 있나요?
네. 네, 가능하십니다.
가능하세요?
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선은 그 같이 일하시는 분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그 카드는 일곱 장 뽑을 거예요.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같이 일하시는 분 생각하시고 저가 그러면 여섯 장을 뽑을 거예요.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그리고 한 장 더 뽑을 거거든요.
네.
같이 일하시는 분 생각해 주시고요. 제가 한 장 뽑겠습니다.
네.
자, 볼게요. 여기에서 그 몇 번째 뽑, 뽑은 카드 보고 싶으세요?
어, 이쪽 왼쪽에서 세 번째.
왼쪽?
이쪽 아니야, 반대쪽. 네, 여기에서 네, 여기.
이쪽에서 세 번, 세, 아래에서 이쪽에서 하나, 둘, 셋.
아니야, 위에서.
위에서 여기요.
네.
네. 상대방 마음이세요.
아, 그래요?
결론적으로 자, 이제 다 열어볼게요.
네.
두 분이 힘들 때 만나셨나봐요.
그렇죠.
네. 지, 지금 요 밑에 이쪽 저쪽으로 있는 게 과거고요. 지금 현재 상황이세요. 요 위에 있는 건.
네.
예, 여기는 현, 현재 상황, 여기는 과거.
아,
두 분이 같이 하실 때, 그리고서는 이쪽에 제가 짚은 쪽이 지금 전화 주신 분 마음이시고요.
네.
그리고 이쪽이 상대방이세요. 네.
아, 네.
중간은 에너지, 두 분과의 에너지고요.
네.
결과 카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분 만족하고 계세요.
네.
네. 그리고 자, 이제 예전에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때 새로운 어떤 방향?
네.
네. 그때 뭔가 변화하는 그때 만나셨나 봐요. 본인이요. 전화하신 분이.
아,
어떤 새로운 생각의 전환?
네.
그리고 또 같이 일하시는 분도 조금 힘들었었어요. 그 예전에.
아, 처음에, 처음에 만났을 때, 네.
네. 네. 처음에 시작할 때. 예. 그렇게 하고 두 분의 에너지가 그런데 두 분이 만나서 조, 좋은 에너지를 만들었어요.
어, 카드가 확실히 틀리네요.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현재 나의 마음은 만족한다. 두 분, 지금 이분하고 같이 일하는 거에 있어서 좋아하세요.
네.
네, 만족해요.
네. 그리고 이분, 이분은 상당히 재주 많으신 분이세요. 말씀 되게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예, 예, 능력자이신 분이세요.
아, 네, 네.
그래서 그, 그분께서 지금 전화하신 분을 생각할 때, 예, 좋아하세요.
네. 네. 아, <laughs> 네.
<laughs> 능력자라고. 왜냐면 이쪽, 이쪽이 그분의 마음, 이쪽은 나의 마음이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공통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서는 중간에 에너지가 두 분께서 그냥 답답한 관계가 아니고 그냥 척척척척 만나보세요.
아, 근데 카드가 신기하네요. 그 밑에 있는 거는 그 창이 많아가지고 좀 걱정을 했어요.
네. 아, 여기요?
네. 네.
음, 그냥 생각일 뿐이에요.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첫 초창기에 신기하네요.
네. 두 분 다 똑같아요.
아, 그래요?
스트레스는. 예. 그리고서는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두 분의 그 에너지, 결과 에너지가 이렇게 컵으로 나왔다는 거는 상당히 두 분이 잘 맞는다는 거거든요.
아, 이런 게 잘 안 나오나요? 다른 사람들을 보면?
어떤, 아유, 여러 가지로 다 틀려요.
네.
에너지가 다 틀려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그 카드에서 조심해야 될 것도 나오나요, 혹시?
네. 예, 조심해야 될 거 나오는데 현재로서는 지금 이 카드에서 조심해야 될 것은 없으세요.
없어요?
네.
네, 다행이네요.
두 분이 잘 맞아갖고 뭐 따로 뭐 생각할 건 없으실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